지금 이 장면을 단순한 입국 장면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손흥민이 LA 땅을 밟는 순간 공항이 아니라 도시 전체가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장면이 포착됩니다. 구단 프런트의 상징적 인물 토링턴 단장까지 직접 모습을 드러냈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환영을 넘어선 이례적인 움직임, 그리고 두 달 만에 돌아온 손흥민의 얼굴은 우리가 알던 그 모습과는 분명 달랐습니다. 팬들은 환호보다 먼저 눈물을 보여 고미국 전역의 시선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모였습니다. 도대체 손흥민에게 무슨 변화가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흥민의 LA 복귀 순간에 담긴 의미와 현장에서 포착된 완전히 달라진 손흥민의 새로운 모습에 대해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현지 기자들 사이에서는 이 정도 규모의 관심은 엠엘에스 이적설 초기 단계에서는 거의 보기 어렵다는 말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도착 장면은 일부 스포츠 전문 채널을 넘어 일반 뉴스 섹션의 헤드라인으로까지 확산됐습니다. 이는 단순히 아시아 스타 선수의 방문이라는 범주를 넘어서는 반응으로 해석됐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부분은 손흥민의 동선이었습니다. 공식 일정이 명확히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LAFC 관계자로 보이는 인물들이 공항 인근에서 포착됐다는 목격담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구단 측은 즉각적으로 우연한 동선 겹침일 뿐이라는 입장을 내놓았지만 미국 스포츠 팬들은 이미 다른 방향으로 상상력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이에스피엔 계열 패널 중 한 명은 방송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이동 차원의 인물이 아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이적을 확정짓는 의미는 아니었지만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미국 스포츠 시장에서 어떤 상징성을 갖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어 그가 어느 팀 유니폼을 입느냐보다 그가 어느 도시에 있느냐가 더 큰 뉴스가 된다는 분석도 덧붙였습니다. 이 시점부터 분위기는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LAFC 팬 커뮤니티에서는 만약이라는 전제를 단 게시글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우리 팀에 온다면, 그가 엘에이에서 새로운 축구 인생을 시작한다면이라는 가정은 점점 가정이 아닌 시나리오처럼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는 팬들의 상상에 불과했지만 그 열기 자체가 하나의 현상이었습니다. 독일 언론 역시 이 움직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분데스리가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몇몇 독일 매체는 손흥민의 미국 방문이 단순한 휴식인지 아니면 커리어 후반부를 향한 전략적 탐색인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논조를 보였습니다. 특히 해리케인과의 과거 관계를 언급하며 케인 이후 손흥민의 선택은 언제나 시장 전체를 흔든다는 평가도 함께 나왔습니다. 이 모든 반응은 아직 아무것도 확정되지 않았다는 사실과 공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 산업에서는 때때로 확정보다 분위기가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지금 엘에이의 분위기는 분명히 평소와 다르다는 것이 다수 현지 기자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 본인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공항에서도 이후 포착된 장면들에서도 어떤 메시지도 직접적으로 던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터뷰를 피하지도 않았고 질문을 차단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모든 질문에 대해 짧고 원론적인 답변만을 남겼습니다.
지금은 축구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말은 늘 사용되는 표현이지만 이 상황에서는 오히려 더 많은 해석을 낳았습니다. 미국 팬들은 이 침묵을 부정이 아니라 여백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백 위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덧그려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엘에이에 온 이후 그가 만난 사람들, 그가 머무는 기간, 그리고 그 이후의 일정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퍼즐처럼 소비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LA 도착 이후 가장 먼저 변화를 감지한 곳은 팬 커뮤니티가 아니라 LAFC 내부라는 이야기가 현지에서 조심스럽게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공식 발표나 내부 문건이 아닌 훈련장 분위기와 관계자들의 발언 톤 변화에서 비롯된 해석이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평소에도 외부 루머에 대해 비교적 단호한 태도를 유지해온 구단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만큼은 완전한 차단보다는 여지를 남기는 듯한 대응을 보였습니다. 현지 취재진에 따르면 LAFC 훈련장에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금기어처럼 차단되지 않았다는 점이 이전과 달랐다고 전해졌습니다. 과거 대형 스타와 연결될 때는 구단 관계자들이 즉각적으로 선을 긋는 반응을 보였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현재로서는 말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표현이 반복됐습니다. 이 표현은 스포츠 언론에서 흔히 사용되지만 동시에 완전한 부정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다양한 해석을 낳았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부분은 토링턴 단장의 동선이었습니다. 구단은 공식적으로 일정상 우연이라고 설명했지만 손흥민이 엘에이에 도착한 시점과 토링턴 단장이 직접 모습을 드러낸 시점이 겹치면서 팬들과 언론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증폭됐습니다. 미국 언론은 이 장면을 두고 엘에이에프씨가 평소보다 훨씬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엠엘에스 사무국 차원의 반응 역시 주목할 만했습니다. 공식 계정이나 보도자료에서는 손흥민과 관련된 언급이 없었지만 일부 리그 관계자들이 비공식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엠엘에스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상징적 인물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는 특정 팀을 넘어 리그 브랜드 차원에서 손흥민이 어떤 가치를 갖는지를 시사하는 대목이었습니다. 미국 스포츠 비즈니스 매체들은 이 시점부터 논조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단순한 이적 가능성 논의에서 벗어나 만약 손흥민이 엠엘에스에 합류한다면 발생할 경제적 파급 효과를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계권 가치, 스폰서 유입, 글로벌 시청률 상승, 아시아 시장 확장 등 다양한 항목이 테이블 위에 올랐습니다. 이 역시 확정된 사실은 아니었지만 논의의 깊이 자체가 사안의 무게를 보여주는 지표로 받아들여졌습니다. LA 현지 팬들의 반응도 점점 달라졌습니다. 초기에는 기대와 호기심이 섞인 반응이 주를 이뤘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무언가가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니냐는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의 과거 커리어를 분석하며 유럽에서 모든 것을 이룬 뒤 새로운 도전을 선택할 시점이라는 서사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는 팬들의 해석에 불과하지만 여론이 한 방향으로 쏠리기 시작했다는 점은 분명했습니다. 독일 언론의 시선도 이 시점에서 한층 구체화됐습니다. 몇몇 매체는 손흥민의 선택은 해리케인의 커리어 경로와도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직접적인 연관성을 주장한 것이 아니라도 선수가 함께 만들어온 서사가 여전히 시장에서 강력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었습니다. 독일 매체들은 만약 손흥민이 움직인다면 그 여파는 유럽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초기 미국 언론은 가능성 시나리오 만약이라는 표현을 반복하며 철저히 거리두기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LA 체류 장면이 포착되고 LAFC 주변 인물들의 반응이 조금씩 알려지면서 보도 방식은 달라졌습니다. 기사 제목에는 감정 단어가 등장하기 시작했고 놀라움 전환점 새로운 장 같은 표현이 반복적으로 사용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적 루머 기사에서는 흔히 보기 어려운 현상입니다. 특히 이에스피엔과 에프오엑스 계열 분석 프로그램에서 나온 멘트들이 주목받았습니다. 일부 패널은 손흥민은 엠엘에스가 기다려온 유형의 스타라고 표현했고 또 다른 패널은 그는 단순히 유명한 선수가 아니라 리그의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발언들은 어디까지나 가정에 기반한 의견이었지만 시청자들에게는 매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국 언론이 이 시점에서 흥미로운 전략을 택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손흥민 개인의 선택을 단독 사건으로 다루기보다 엠엘에스의 성장 서사 속에 배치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메시 이후 그 다음 이야기, 엠엘에스의 다음 얼굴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 속에 손흥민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삽입됐습니다. 이는 이적 성사 여부와 관계없이 손흥민을 리그 담론의 중심에 올려놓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독일 언론의 반응은 미국과는 또 다른 결을 보였습니다. 독일 매체들은 감정 표현보다는 구조적 분석에 집중했습니다. 왜 지금인가, 왜 엘에이인가라는 질문을 중심으로 손흥민의 커리어 곡선을 차분히 해부하는 기사들이 등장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분데스리가를 다뤄온 매체들답게 이들은 손흥민의 움직임이 유럽 축구 시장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를 분석했습니다. 특히 독일 언론은 해리 케인의 이름을 조심스럽게 끌어왔습니다. 직접적인 재결합 가능성을 언급하기보다는 두 선수의 관계가 여전히 상업적 서사적 가치가 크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움직이면 케인의 커리어 서사 역시 다시 조명될 수 있다는 식의 표현이 반복됐습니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 상상력을 자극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와 동시에 글로벌 팬 여론은 급격히 확산됐습니다. 미국, 한국, 독일, 일본, 동남아 팬 커뮤니티에서 동시에 손흥민 관련 게시물이 폭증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팬들의 반응이 단순한 기대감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많은 팬들이 손흥민의 인터뷰, 과거 발언, 주장 완장 시절의 태도팀 리더로서의 발언들을 다시 끄집어내며 이제는 다른 선택을 할 때가 됐다는 서사를 만들어갔습니다.
일부 팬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손흥민과 지금의 손흥민은 다르다, 그는 이미 다음 단계에 들어갔다는 표현들이 반복됐습니다. 이는 확인된 사실이 아니라 팬들이 감지한 분위기 변화에 대한 주관적 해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론이라는 것은 언제나 이런 감정의 축적으로 움직인다는 점에서 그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미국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만약 손흥민이 온다면이라는 가정하에 전술 토론까지 시작됐습니다. 포지션 배치 주장, 역할, 젊은 선수들에게 미칠 영향 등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공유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루머 단계에서는 보기 드문 현상으로 팬들이 이미 머릿속에서 손흥민을 팀의 일부로 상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흐름이 여전히 확정되지 않은 이야기 위에서 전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언론과 팬, 그리고 리그 담론이 동시에 한 인물을 중심으로 재편되기 시작했다는 사실 자체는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스포츠 역사에서 이런 장면은 대개 중요한 선택의 문턱에서 자주 목격돼 왔습니다. 손흥민의 이번 LA 복귀는 단순한 일정 소화나 컨디션 회복 차원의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토링턴 단장의 이례적인 행보, 현지 팬들의 감정적인 반응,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전과는 다른 분위기를 풍긴 손흥민의 태도까지, 이 모든 장면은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손흥민은 여기서 끝난 것일까요? 아니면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까요? 아직 어떤 것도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손흥민이 다시 엘에이에 선 그 순간부터 이야기는 이미 새 국면으로 들어섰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변화와 그 끝에 어떤 장면이 기다리고 있을지 더 월드스포츠는 계속해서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